문제라 한번 봅시다. 답 나온 사람 삼?
십이.
다른 분들은요? 성현은 어디까지는 했어요? 뭔가 특징이 될 만한 건 좀 찾은 것 같다 하는 거 있어요? 특징이 될 만한 거. 님 두 분도요.
저편 같고 저편 같고 같고.
어? 어, 그래서 그 어떤 도형, 어떤 사각형이
아, A, B, D, E가 등변 사다리꼴.
D, E가 그거까진 다들 했어요?
네.
다 했는데? 그 딱 한 끝이 모자르네 지금 보니까. 지금 다 했는데 지금 이게 다 됐는데 이게, 이게 다 했는데 요거랑 이렇게가 똑같죠? 저 말은 이해 가죠? 나 평사니까 여기도 같죠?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사다리꼴은 무슨 꼴?
네?
등변.
네.
등변인 거는 당연해요. 왜냐면 요것도 이렇게 같은데 접은 거니까 이렇게 같은 거니까. 맞아요?
네.
다 했어요. 그러면 등변 사다리꼴의 네 점은 어디 위에 있어?
원.
원.
아, 한원 위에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뭐 많이 했던 이야기 주제 중 하나예요. 이렇게 돼요. 여기까지. 그래서 요거 요것들 이용해서 요 외접원 어떻게 사용하실래요?
일단 그
요 에이디이의 외접원이 저 동그라미 쳐놓은 거잖아요. 맞지?
음.
어, 그리고 비씨, 디씨, 비씨 요, 요, 여기, 여기 여기 얼마?
응.
요 비디, 비디, 비디 요만큼이 얼마?
대각.
사루트.
아, 사 루트 이다. 딱 느낌이 오시죠? 어디 각으로 잘 처리하셔야겠어요? 어떤 각으로 처리를 해야 맞아요? 외접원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이변하고 이변이 있어. 어디 각으로 처리하시는 게 가장 좋을까요? 뭔가 답은 냈을 거 아니야. 너네 지금 이거 답, 이거 답 나왔어?
네.
얼마 나왔어?
오십?
어, 잘했어, 잘했어. 그 다음 어떻게 했어?
아니, 저 저렇게 안 했어요.
그 다르게 해주세요. 다르게 불러보세요.
제가 한 걸 알아요.
예. 한번 얘기해주세요.
어, 그 저는 삼각형을 봤어요.
어떤 삼각형?
저 이등변의 반.
이등변의 반. 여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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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?
근데 그거의 반대 거.
여기를?
네.
어, 요쪽을 쳐다봤어.
그 다음에 뭐 했더라?
어.
그 사인 값이랑 각, 각 저기 저기 각들의 사인이랑 코사인 값 구하면은 그냥 다 나와요.
어. 어.
길이.
어. 어떻게 구했어요? 사인 값들?
잠시만요. 음,
다 같이 한번 음미해 봅시다. 얼마나 맛있게 풀었는지.
아, 그 우선 에이이디에서요.
예. 에이이디. 어, 요 삼각형 안에서.
그러니까 그 저기가 평행하잖아요. 디비랑 에이이랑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이거는 우리의 등변사다리꼴.
그러면은 에이이씨가
에이이씨, 에이이씨, 여기, 여기, 여기.
구십 도니까
저거 구십 도 맞아요, 얘들아?
어떻게 알아요?
저걸 보셔야 문제가 풀려요. 저거 구십 도인 거 이해돼요? 잘 봐요. 그 성현이 아까부터 요 평행 잘, 이, 잘 안 되는 것 같은데? 평행인데 너네 이거 잘 보면 대칭 이동해서 여기 구십 도로 잡았지?
아, 맞네요.
자연스럽게 여기 몇 도? 아, 이걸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, 이거?
그래서 그 저 구십 도 옆에 붙어 있는 각
어, 여기.
거기에 아 그 거기 어떻게 했지? 아, 아 그래서 그래서 거기 그 각을 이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라고 놓고
어, 괜찮아. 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 어허. 어허. 아, 여, 여, 여기, 여기를 알파라고 두고.
하면
음흠.
잠깐만요.
다 왔어.
아니 그래서 루, 아 저게 나오는데 사인 값이 나오는데
어, 같이 천천히 사인 법칙 한번 써봅시다. <laughs> 다 했어, 다 했어. 잘했어. 요, 요각에 대해서 사인 법칙 한번 쓸게요. 다 같이 불러줘. 사인
아 네.
이분의
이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분의 몇?
육.
어, 육이.
육, 이 그래서
그치, 그치, 그치. 이 외접원의 넓이가 저배가 반지름 R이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아, 십이다.
십.
이렇게 둘이 자리 바꾸시면 이 루트 십분의 몇이? 육이 몇 사분면?
이 플러스
이 사분면. 부호는? 어, 그렇지. 플러스 코사인 알파. 오케이. 그래서 코사인 알파 값이 나왔죠?
예.
코사인 알파가 얼마? 루트 십분의 삼이니까 자연스럽게 사인 알파도 바로 보이죠?
네.
루트 십분의 일.
일.
어, 여기 두 개까지는 우리가 잘 찾을 수 있어요. 그 다음 어떤 삼각형 찾아보래 이제?
C D E 니까 다 했다 다 했다.
이.
C D E C D E 알파, 알파로 둠으로써 씨디이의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수 있죠. 어, 사인 뭐분의 알파분의 몇? C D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알. 이게 지금 답이죠. 여기 어디만 찾으면 돼?
씨디.
아, C D만 찾으면 돼. C D, C D, C D, C D 잘 쳐다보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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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다 같은데요. C D 길이 어떻게 찾아요? C D.
여기 코사인 쓰면
코사인.
예, 코사인 법칙 한번 쓰면 되는 거 맞아요.
네.
코사인 법칙 한번 써주세요.
아, 식을 부르라고요?
예, 다 같이 한 번씩 불러보세요.
그 씨디를 미지수로 하나를 놓고
C D, 어, 여기를 X라 둡시다. 그럼 요만큼도 X.
근데 어떤 코사인을 말하라는 거예요?
님, 님들이 답으로 갈 수 있는 그 코사인을 하나 불러보세요.
씨디비 말하는 거예요? 그냥 x제곱 더하기 그 사분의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삼십이 마이너스 육 해서
예. 으흠, 으흠.
그 씨디비 삼각형에서 코사인으로 x 찾아가지고.
그쵸. 여기, 여기, 여기. 다 같이 다시 한번 해볼래요? 식 어떻게 세워요? 성현이 해봐, 성현이.
예?
성현이 한번 해봐. You can do it. 아니면 차라리 아싸리 이씨 길이를 구해도 괜찮아요.
네.
아싸리 이씨의 길이를 구해도 돼요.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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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해봐. 이씨. 성, 성현씨, 여기 이씨 길이 한번 구해봐요. 이씨.
저 상태로요?
아, 물론 네가 이제 뭔가 좀 해보긴 해봐야겠지. 나머지도 빨리 손가락 움직여봐요. 뭐든 뭐든 지금 요 요것만 하면 끝나요. 요것만. 요 씨디 길이만 찾으면 답이야. 씨디, 씨디. 저 X 값만 찾으면 끝이에요. 끝. 피니시. 다 했는데 이게 지금
어, 네, 저는 할 때 뭐지? 뭐라 해야 되지?
저 저기 코사인 값이 나오지 않아요?
그래요. 맞아요. 얘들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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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바로 저 주황색 각도 쓸 수 있어요? 없어요?
있어요.
어, 있어요. 여기 베타로 슬쩍 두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이니까?
팔십.
어, 구십 도 이분의 파이니까 저 관계를 잘 이용하시면 돼요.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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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값 찾아보세요. 그럼 코사인 뭐가? 코사인 베타가 맞아요?
네.
어. 팔 루트 이엑스 분의 삼십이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여기인데 잘 알고 있죠?
삼십육.
코사인 베타는 뭘로 바뀐다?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. 그러니까 얘는 다시 뭘로 바뀌고? 사인
사인
알파니까 루트 십분의 일로 다시 되돌아왔죠? 어, 요거 예쁘게 잘 정리하시면 돼요. 요거랑 요거 잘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루트 십분의 팔 루트 이 x 이렇게 쓰면 되죠? 그래서 요거 약분하면 밑에 뭐 남고? 루트 오 남고 다시 넘어가면은 x제곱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x 빼기 사는 그치, 나같이 이렇게 바보 같은 짓거리 하시면 안 돼요. 팔 엑스 빼기 사는 영 하면 되죠? 네, 그냥 공식 부르세요. x는 짝수 차 쓸까요? 짝수차? 우리 저번 수업 때 이거 짝수차 했던 거 기억나죠?
네.
절반
두,
a분의 마이너스 b 루트 오분의 사 뿔마 루트 오분의 육 플러스 사니까 오분의 이십 이렇게 써도 되나?
사,
그럼 x값은 루트 오분의 사. 당연 마이너스는 되겠어? 안 되겠어?
응.
얘가 숫자 너무 크다, 그치?
네.
그러니까 플러스 루트 오분의 아, 육 해서 오, 숫자가 좋다.
이 루트 오요. 이 루트 오.
이 루트 오. 다 있죠? 그래서 여기다 이제 다시 싹 집어 넣으시면은 사인 알파가 몇이라고 지금?
루트 십분의 일.
그렇지. 루트 십분의 일분의 씨디가 이분의 루트 오가 되면서 아, 십 루트 이 맞아요.
음,
음, 따라서 R은 오 루트 이가 되면서 내가 구하려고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몇 파이?
오십팔.
오십 파이. 그러니까 파이분의 S 하면은 오십 맞아요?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아요. 딱 십 분 쉬고요. 그 뒤에 두 개를 이어갈 건데요.